작가가 되려면 진짜 뭘 먼저 해야 할까요? 바로 그거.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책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들 하시죠? 근데 막상 시작하려니 막막하고요.
예전엔 그냥 글 읽고 쓸 줄 알면 됐어요. 뭐 문식력이죠. 근데 지금도 그게 달까요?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이젠 디지털 시대. 정보가 넘쳐나는데 이게 작가한테는 완전 다른 얘기거든요. 유발 하라리가 이런 말을 했죠. 마부는 택시기사가 됐지만 말은 아예 사라졌다고. 딱 그거예요.
자, 그럼 선택해야죠. 새로운 기술로 적응하는 마부가 될 건가요? 아니면 그냥 사라지는 말이 될 건가요?
그래서 이제 문해력이라는 말의 의미가 훨씬 더 넓어졌어요. 단순히 글을 아는 게 아니라는 거죠.
바로 사고력과 창의력이 더해진 거예요. 깊이 생각하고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능력까지 포함해서요.
그래서 꼭 필요한 새로운 능력이 뭐냐? 바로 메타문해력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딱 두 단계로 나눠서 생각하면 됩니다. 첫째, 정보를 분별하고 둘째, 활용하는 거죠.
정보를 분별한다는 건 그냥 믿지 않는 거예요. 이게 진짜 맞나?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따져보는 거죠.
그 다음엔 활용. 내가 알게 된 걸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요. 이 메타 문해력이 있으면 정보가 아무리 많아도 길을 잃지 않아요. 작가에겐 필수적인 나침반 같은 거죠.
결국 목표는 이거예요. 한쪽으로 치우친 정보는 거르고 믿을 만한 정보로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 나누는 것.
이게 바로 작가의 눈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냥 읽는 사람에서 쓰는 사람으로 바뀌는 핵심이죠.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당신이 본 정보들, 그건 글의 재료였나요? 아니면 그냥 소음이었나요?